화극금에서 처실 때는 오화가 많이 작용을 하는 거예요. 작용을 하는데 만약에 경인돼 가지고 건강목 처실 때는 이게 백 퍼센트 작용하는 거예요. 그런 거를 오랫도록 연구를 해보니까 그 간이 맞더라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사주 보는 것은 가령 갑인년이다 하면 어떤 때는 반, 요것도 반, 요리 보고, 안 그러면 월이 갑인이다 이러면 갑인을 반반을 보고, 대운이 갑인 대운이다 하면 이걸 오 년, 오 년 보고 이래갖고 분리해가 보는 경향이 있었다고. 왜 그러냐면 사주가 워낙 어려운 게 요리 맞춰다 안 맞고 저리 맞춰다 안 맞으니까. 근데 왜 이거를 분리해 보면 안 되느냐 하면 음은 음대로 만나거든. 양은 양대로 만나거든.
예.
분명히 음은 음끼리 양은 양끼리 만나면서 조화가 이루어지는 거야. 네, 그래서 그걸 연구를 하다 보니까 연월 일시는 간이 주로 작용을 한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금년에 신미년이면 토생금의 신미, 금이 절대 강해지는 거지. 만약에 미를 기준으로 했다고 한다면 좀 기운이 삼십 퍼센트 빠지는 데 불과한 거지. 여기 주가 돼야 되거든. 지지를 기준한다고 한다면 연을.
네.
근데 운의 그 흐름이나 조사를 해보면은 미에 기준한 게 아니라 신에 기준한. 그래서 연이 그 사람 겁재운이 온다든지 비급운이 기신이 온다든지 하면 그거는 재물이 탈재된 거. 가령 금이 일간일 때는 그 해 비급이 머리 아니라 그러니까 정신적인 고뇌가 많이 오는 게야. 문제가 생기고. 그러고 비급인 뭐야 형제 같은 사람 아니라 친구 같은 사람, 자기가 동급끼리 이런 사람이 자기를 골치를 아프게 만드는 게 그런 사람을 위해서 고통을 당하게 되고.
네.
내가 얼마나 연구를 했겠어 십 년 동안. 너무 공부도 배하기도 어려운데 이걸 새로운 그 창작을 해내는 게 얼마나 어려워. 사주학을 완전히 디비나사 해가 창작을 한 건데 내기도만 그대로 있을 뿐이지 변화되는 거 작용하는 거는 완전히 틀리는데 기존 사주하고는 왜 틀리느냐. 내가 하는 거는 인간의 정신 사상에서 흐름으로 행동으로 옮겨가는 그 과정을 조사를 한 기고, 그런 사람 말하는 것은 그냥 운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하는 기고, 이런 게 차이가 완전히 틀리. 천구백이십칠 년 육십다섯 살 정묘생 여자 팔월 이일 신시.
인비식 때문에 이거 안 되는데 비인식이 돼야 이게 좋은 사주가 되는데.
천간이 강하니까 식상이 공망
나는 인비식으로 잡아서
거기만 거기는 인비식 인비식이 상당히 저기 더 되는데요.
저는 선생님
이게 인비식이 되면 망가져 버린 것이고.
사주에 식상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라.
예.
식상이 강하냐 안 강하냐 보라. 그래서 희신이 결정된다. 그러잖아요. 그게 법이라.
식상이 두 마리가 있습니다. 있는데 공망이 들고 그 근데 이 공망 관계없이 보기도 해야 되는데요.
법제도 있고.
공망을 생각한다면은 인으로 보기가 어렵고요. 관계없이 본다면은 인으로 볼만하다고 그래요. 지금 현재 어떤 상태냐면은 약한 약한 상태.
그럼 뭐 약간 약하다. 그 뭐로 잡았을까?
나 인비식이요.
또 그 사장 그동안에 안 잊어버렸나?
비인식, 이
강을.
선생님 매일 뵌 것 같은데요. 카세트를 좀 이렇게 듣고 다니니까요.
응. 그 희신이.
저는 인비식으로
비인식으로.
인비식. 왜 그러냐면 비를 보면은 식상을 직접 도와버리잖아. 아까 뭐라고 그래서 좀 약한 쪽이라고 그랬지.
네.
그럼 식상을 도와버리면 뭐 되노? 그럼 이해가 가?
네, 이제 알겠습니다.
어. 인을 보면은 비겁을 도우고 인 자체도 강하고 비겁도 강하게 도하니까 약한 쪽엔 그게 바란스가 맞아지는 게라 중용이 되는 게라. 그 인비식이 맞아요.
이분은 편관격에 사주국이는 전체적으로 다 잘 째어 있습니다만은 식상이 공망 늘고 재가 공망이 그렇습니다. 대운에 보면은 기유대운에 관대운을 만나서 때는 어릴 때니까 그러고 경술대운에 재대운에 식상을 만난 거 보면 이 대운에 결혼을 했습니다. 신해 인성대운의 가운데 인이 있는 걸로 봐서는 편관칠살의 본인의 그 성격적인 탓으로 해서 이때 아마 집안에 무슨 파란이 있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갑니다. 아마 이 대운에 집을 나갔던가 잘못은 입산수도로 들어갔던가 아직한 집에서는 애들하고는 떨어져서 살았겠는데요. 그래서 한 이십 년 지나다 보니까 이제 재대운이 와가지고 뭔가 하려고 봐도 잘 안 되고 기신대운이고 제가 또 공망이 드니까 이때는 또 자기 자신이 생각하는 것이 돈복도 좀 적고 이대운도 굉장히 아마 고독하게 좀 살았겠습니다. 남편 복은 없고 캄캄한 세상을 좀 많이 살았겠습니다. 말년에 희신대운에 비급대운인 걸 봐서는 고독한 그런 것 같습니다.
편관격에 인이 있고 재가 공망 들었기 때문에 인비로 흘렀기 때문에 교육자나 학자, 뭐 철학가 뭐 이런 그런 식으로 흐르는 것이 가장 이 사람한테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기유대운, 경술대운의 가정 반경이라든가 그 뒷받침할 수 있는 어떤 여건들이 상당히 안 돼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제 한 가지 여기서 분기점이 되는 것이 경술대운에 이 사람이 결혼을 했다고 한다면은 자기 스스로 생활이라든가 모든 것을 챙기면서 남편까지 먹여 살리면서 살아가야 되는 운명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 학자의 길을 걷는다거나 공부를 했다고 한다면은 신묘대운 그 이후에 결혼을 했다고 한다면은 상당히 좋을 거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계축대운에 극재가 들었는데 축에도 수기운이 있어서 크게 나쁘진 않지만 파란이 좀 있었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이건 굉장히 불운하네요, 대운이요. 계축대운까지 불운해요, 이 여자는.
어떻게 해서 부르니?
왜 불운하냐면 이게 좀 약한데 강하게 흘러도 이게 나쁘거든요. 강한 것이 희신이어서. 기유 경술대운에 별로 집안 환경이 좋지가 않았거든요. 신해대운에 갑자기 이게 갑자기 크게 변하기 때문에 기반이 약한 상태에서 이런 것이 오게 되면은 특히 임자대운이 더 위험하죠. 이런 것이 오게 되면은 부조화가 생겨가지고 감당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정신을 잃어버릴 정도로 이게 오히려 안 좋죠. 이게 인성이 이제 묘지만은 이것이 이제 아주 불행한 일이 이때 생겼습니다. 경해 임자대운에 계축대운까지 계속
어떤 점에서 임자대운이 인성이 따블는데
인생이 따블려서 더 나쁘죠. 이게 야, 일본 희신이어도 이게 안 좋습니다.
일본 신인데요. 인이.
이거.
일본 희신이라도 왜 안 좋은가? 그 이유가
그 이유가 속에 든 것이 없이 깊이 공부한 것이 있었다면은 참 좋았을 텐데 겉똑똑한 형이죠. 이게 겉똑똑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이런 것은 이제 경직될 염려가 있어요. 여자가.
편관격의 신해 임자대운에 누가 자기한테 듣기 싫어하는 소리를 한다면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죽고 싶을 심정 그런 경향이 좀 생기죠. 정치돼가지고.
이 여자는 그 본인이 가게를 책임지면서 살아야 하는 운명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
자기가 가정을 책임지고 살아야 한다.
네.
그리고
그리고 계축대운에 아마 가정적으로 굉장히 불운하거나 아니면 커다란 파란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경술대운이 결혼을 해서 신해대운에는 그런대로 살았는데 임자대운부터 좀 파란이 일기 시작하는데, 왜냐하면은 인성 일 번 대운이 더블유가 돼가 가운데 비겁 일 번 이신이 이 번 이신으로 전락한 꼴이라서 계축대운에는 남편이 죽었거나 이혼했거나,
계축대운에 남편이 죽었거나 자기가 죽거나.
아, 계축대운에 극재현상이 일어나잖아요.
큰 충격을 할 거다.
이때 근데 전체적으로 얘기하면 이 여자는 남편하고 많이 떨어져 지내거나 아니면 남편하고 인연이 없이, 또 제가 귀신이라도 공망이 들었고 그러니까 인연이 없이 사는 것 같습니다. 성격이 굉장히 좀 깐깐한 것 같고 재물에 대한 복이 굉장히 없다고 그럽니다. 갑인 을묘대운에는 이게 희신이라도 비, 비, 비 삼중으로 들어오고 이러니까 이게 희신이라도 재를 극하는 성격이 있기 때문에 너무 강렬해서 문제가 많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재물도 그렇고 사람들 관계에서도 그렇고 남편에 대해서도 그렇고 자신만 보고 사는 사람 같습니다.
이 사람이 일정 때 경남여고, 경남여고면 말이야 명문학교야. 전교 수석을 한 여자야. 그러고 이 집이 잘 살았어요. 근데 이 여자가 성장할 무렵에 아버지가 죽고 집안이 망했어. 이 여자가 재첩군한테 시집을 갔어. 남자가 본처가 죽고 지는 처녀로서 제처짜리한테 갔다 이 말이야. 남자도 좀 사람이 똑똑하고 좋았는데, 그런데 이제 시집을 가서 쭉 사는데 이 사람이 한 가지 특징이 있었어. 사주에 식재가 공망에 들고 전반적으로 좀 약하잖아. 약하다 그는 거는 인이 약하다는 얘기도 되거든. 그러니까 자기 몸을 보호하고 정신력을 보호하는 힘이 약하다 이게. 인성이 약하기 때문에. 초창기에 기유 관살 재성을 하다 하려다 말이야. 약한 사주가. 재관이 기신이라도 성장 과정에서 이미 정신사상이 튼튼하지 못하게 자랐다. 사주가 정신이 강하지 못하고 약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신경을 써서 식자신문 편관객이나 정관객은 인체 신경세포가 약하고 편관객은 신경을 쓰면 쓸수록 인체가 물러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그래서 편관은 병을 자주 해요. 넌 보기는 멀쩡한데 자주 아픈 거야. 묘한 인체를 가지는 게. 근데 이 편관이 비급대운이 온다든가 식상대운이 온다든가 이런 게 계속 오면 괜찮은데 초창기 관재로 흘러가지고 여기 문제가 있었고 신해대운은 요때는 그래도 가난했지만은 사는 거는 부부간에는 그래도 괜찮았어. 그런데 임자대운에 오면서 욕심이 부쩍 늘어가지고 엄청난 가욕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건강이 대단히 극도로 행운이 나쁘게 상했지. 병오년에 돌았어.
병오가 뭐야?
화요.
식상. 병오, 정미, 무신, 기유 이 사이에서 노상 왔다 갔다 한 거야. 머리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게 누가 고독하게 살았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이 여자가 상당히 짓다는 고독한 거야. 정신적으로 만날 자식을 낳아보지 못한 여자야. 왜? 두뇌의 신경이나 정신력이 약해지면은 자식을 못 낳아요. 인체의 기능이 전체적으로 약해지기 때문에 호르몬의 배출 능력이 부족해진단 말이에요. 이 여자는 초창기부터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그만 자기 인체를 망가뜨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자식을 못 낳는 거야. 전당포 하락했다고 그러고 이 여자가 날로 안 보려고 그런 게 있지. 전당포에 부자가 되었는데도 그렇게 생각을 안 해도 될 일 아닙니까? 그렇게 자기 건강을 자기가 망가뜨려 가지고 자꾸 아프고 이러더만은 계축대운에 망했네요. 망한 게 얼마나 쇼크를 받았겠습니까? 그래 이제 서울 올라왔는데 갑인대운에 좀 회복이 됐죠. 회복이 됐는데 병인년에 그만 죽어버렸어. 이게 육십 살에 죽었어. 이게 운이 서나가니까 갑인대운에 병인년에 죽었어. 귀신인데 왜 죽냐 이게야. 왜 죽은 거 알겠어 이유를? 갑인대운에 병인년이 왜 죽어요? 일본 희신이 뭐야? 인성이지. 극도로 세해지는 기라. 여태까지 신경을 써서 새해 있는 데다가 극도로 세해져 버렸어.
이게 지금 화가 강해져서 그랬구만. 이게. 전번에도 요 유경수 교사 그분도 인성대운에 식상해운에 죽었던데요.
바로 그거를 잘 봐야 된다 이게. 그거.
편관격인데요. 인성 일 번인데 인성대운에 식상해운에 죽었어요. 이상하더라고요. 삼 번 인신인데 죽.
왜 식상에 죽냐 이게야. 삼 번 희신인데 벌써 칠 년째 돼가네.
갑자생 부인이죠?
그게 남편이 그게 부인이라. 한 채 차이에 문제가 생긴다고. 이게 비인식되는 것 같으면 안 죽어.
그렇죠.
인비신이 죽지. 대운의 얼 때부터 흐름을 정확하게 봐라 그러잖아. 아까 얘기대로 초창기에 기신이 재관을 한 거, 그거는 부모 운이 좋은 거예요, 초년에.
어.
기신이 재관을 흘렀잖아. 대개 재관으로 초창기에 그런 사람들이 재복이 있어요, 부모복이 있고. 그럼 부모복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찌 되겠어? 재관은 부모복이 있는데
초창기에 재간대안을 오르면 부모복 있다.
있는데 지 정신사상이 약해지겠지. 남자가 본인의 인비 기신 대운이 계속 삼십 년, 사십 년 흘러도 돼. 아버지는 부자인데 아버지가 안 죽었다. 그럼 어찌 될까?
집을 나가게 됩니다.
어째서 나가겠어?
상황이 부정적으로 보이잖아요. 본인한테는.
응.
아버지나 아니면 자기 가정 환경이 자기가 보기에는 타협할 수가 없고 부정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혼자 독립을 하는 거죠.
응. 응. 옳지. 혼자 독립을 한다. 그러면 독립을 하면 어찌 될까?
고생을 하면서 스스로.
바로 고생을 하려고.
네.
계급대운이 지가 고생을 해 인간이 되거든. 아버지 밑에 뭐 이거 인간이 안 될 것 같거든. 그게 아버지하고 대립이 생기는 거야. 아버지 하는 게 사사건과 틀렸어. 아버지가 막 정 그런 게 안 맞는다 이게 정신사상이. 필요 없어 이 말이야. 나가버리는 거야. 떨어져 나가서 엄청나게 고생을 해보자니까. 그러면 아버지도 알게 되고 부모 뜻도 알게 되고 사회도 알게 되고 마음대로 안 되는 것도 알게 되고 그러니까.
인비 기신일 경우 그렇다는 거죠.
그렇지.
인비 희신일 경우는
어, 안 돼, 그건 또.
그러면은 희신이 인비식으로 되어 있는 사람은 전혀 그 출세 가망성이 없는 거네요. 아니, 근 그러면 재관인 사람이 크게 될 수 있는 것이지, 예를 들어서 비인관 이쪽으로 흐르는 사람들은 사실 크게 못 된다.
사주에서 인비식이 신일 때요. 또
그런 이 인비가 희신인 사람은 초년기에 인비 들으면 이거 희신이기 때문에 안 좋고.
희신인 사람은, 그러면 희신이 되면 안 좋지.
예.
초창기에 식재관으로 흘러가지고 난중 인비로 흐르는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대성한 사람이 썩 드물어. 기능계통을 가든지 기술자로 가든지 고리밖에는 안 되는 거야. 그 사람 사주가 인비가 약하면 약할수록 이 정신영향이 약해. 식재관이 많다 그러면 그건 돈밖에 모르거든. 인실밖에 보이는 밖에 모르는 기라. 큰 틀 속에 이 사주를 집어넣어놓고 응용을 해서 보라. 천구백사십오 년생 남자 마흔일곱 살이에요. 어류생 시월 십사일 인시. 어류, 정해, 신묘, 경인, 운삼, 오미공망.
인간적인 초창기에 인비 사십 년이고 재간이 강해서 절 같은 데는 가지 않을 것 같고,
그 인간이 맞아. 절로 왜 안 가?
인비라도 이거 재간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맞아.
예,
바로 그거예요. 재간이 강하니까.
예.
음. 재간이 살아있거든.
재간이 강해서 현실에 있으면서도 인비 이게 계속 유지하고 있으니까 사고가 좀 현실적이지 못하고 좀 비현실적이라 그러니까 아마 학자가 돼서 대학 교수나 되었을 것 같은데 자만심이 굉장히 좀 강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금수 식상격인데요. 일지에 편재가 있고 비겁이 두 마리에 재가 세 마리 있는 걸로 봐서는 머리도 영리하고 막 보는 거 막 다 할 수 있는 그런 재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재가 많이 있기 때문에 말로 이 언변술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어렸을 때부터 인성대운으로 흐르는 걸로 봐서는 너무 이것이 일찍 와가지고 너무 쉬고 넘쳐버렸습니다. 애어른 노릇을 하고 잘났다고 보이다 보니까 그 다음에 십삼 세 때 이 비급 기신대운을 만나가지고 비급이 계속 재를 치니 지가 인성이 망가진 데다가 없는 데다가 계속 맞아대니까 아마 이때 사회로 나와서 방탕 생활이 아니라 막 돌아다녔겠습니다. 제국을 흐르는 거 봐서는 여자관계도 복잡하고 그러다가 계미대운에 인성대운에 그래도 뭔가 참된 그 사람을 찾자. 그래도 대운이 인성이 없고 공망이 들었지만은 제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좀 이성을 가지고 뭔가 해보자 하는 뜻에서 아마 계미대운 중반 한 사십 세 정도나 마흔한두 살 때에 아마 그 공부를 시작을 해서 관살대운에 아마 이 사람은 사주관상이나 이 역학계통에 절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던가 역학계통에 해서 지금은 관살대운에 아주 빛이 나고 좋겠습니다. 잘 되겠습니다. 영리하고.
제가 볼 적에는 이 사람은 여자들 등쳐먹는 사기꾼 같은 사주인데,
옳지, 옳지. 여자를 등을 쳐먹는다.
아,
예. 이게 지금 초창기부터 이 재대운, 극재대운의 비겁으로 불렀기 때문에 일정한 거처를 가지지 않고 그 여자들 등이나 쳐먹고 이런 식으로 행동하지 않을까.
어떤 점에서? 음. 큰일이네.
지금 마흔일곱 살이니까 임오대운에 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때 지금 큰 지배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초년에 인비대운이 들어와서 희신으로 들어와서 안 죽었습니다. 그런데 마음속에 재가 많이 들어있어서 아주 불안정한 상태로 가다가 그래도 계미대운에 인성대운이 들어와서 그때 좀 다시 뭔가 해보려고 하다가 임오대운에 그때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이 사람은 유선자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격은 좋지만은 재가 많아가지고 관이 공망 들었잖아요.
음. 음.
재가 많고 이것이 결정타입니다.
그렇지.
이게 거기다가 비겁 귀신인데 물론 대운은 이제 잘 흐르는데 속에 재거든요. 제국으로 흐르는데 재가 세 마리 있는 상태에서 제국으로 흐르기 때문에 그래서 여자를 다루는 솜씨가 기가 막혀요. 이 사람이 등을 쳐먹겠죠. <laughs> 계미대운에 사기를 많이 치죠. 인성대운이 희신이 이렇게 일찍 삼십삼 세면 좀 일찍 온 편이거든요. 희신이 인성대운이 일찍 오면 사기를 많이 치던데 인간이 망가지던데 이렇게 보통 이게 비겁 귀신이 흘러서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완전히 망가지진 않았는데 겉으로는 사람이 참 성실해 보이고 좋아 보이지만 속으로는 아주 망가졌어요.
음. 음.
제가 보기에 이 사람은 공부는 좀 했을 것 같아요.
우체에서 공부를 했을까?
재가 많긴 하지만은 어, 인이 없고 하지만은 이제 비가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공부를 하긴 하는데 그게 이제 갈등과 순환 속에서 간신히 간신히 자기 학업을 마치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음. 그렇지. 음. 음. 음.
그리고 공무원이나 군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 공무원 군인.
네.
이 사람이 병술대원에 네 살 때 아버지가 죽었어. 희신이 들어서 천재야. 다재행이라. 뛰어난 두뇌를 가지고 있어. 지금 학장이야. 대학 교수고. 초창기에 병술대원 어머니가 장사를 하면서 어렵게 살았지. 얼마나 머리가 좋은지 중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한 번도 일 등을 놓쳐본 적이 없어. 서울대학교 초장학생이야. 이내 조카인데 인하공대 있어. 천구백사십삼 년 마흔아홉 살 십이월 이일 축시 계미, 갑자, 경신, 정축, 운칠, 자축의 공망.
신이 경신대운에 이 사람은 어떻게 살았을까?
신유 경신대운에 문선 죽는 거지 뭐.
절에 들어간 사람 아니에요.
배관이 있잖아요. 이 사람은 꽤 성공한 형이네요. 이십칠 세부터 비극. 십칠 세 임술이 여기 문제가 생겼네요. 임술대운에 인성 일 번 이신대운이 와가지고 그래도 좋은데요, 사주가요.
좋아.
예.
앞에는 깜깜하고 사십구 기미 쪽에서부터 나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외국으로 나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도 외국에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그하고 잘 견주어서 보라고.
금수 식상격에 인성이 있고 비급이 있는 걸로 봐서 사주는 전체적으로 빈틈을 철저했습니다. 식상격에 타고난 재질도 좋고 또 경신일에 태어나서 남자다운 기질과 끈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대운에 보면은 신유술에서 또 좋은 대운이 쭉 이렇게 연결됐는데 수대 대운의 식신 때는 보면은 하고 싶은 일도 많고 전부 공부를 열심히 출세도 하고 싶고 공부도 하고 싶고 해가지고는 그때부터 시작을 했겠습니다. 근데 인성대운에도 인성이 이 번 이신이고 또 인성이 있는 걸로 봐서는 그때 공부를 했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신유대운 이때 뭔가를 하나 하기는 이 비급대운이지만은 했기는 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미대운, 인성대운이 만인이 그 우러러볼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지금 있겠습니다. 이런 분은 교수 아니면은 판검사 쪽이 그런 직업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군인 같으네요.
또 이분은 앞으로 좋겠는데요.
그렇게 한치 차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단지 들으라고. 아까 금수 식상격에서 그거는 인비비인이대 대운이. 너거는 식상 대운이 먼저 들었지.
예.
식상이 대운이 들고 인비비인이지. 그러고 아까 그거는 재를 쳤지.
예.
이거는 비급이 더블유지. 신유 갱신. 아까 그거는 인성이 약하지. 이건 인성이 강하지. 엄청난 차이가 있어. 이 사람이 어릴 때 어머니가 죽었어. 아버지가 일곱 번을 결혼한 사람이라. 그래서 그 꼴이 보기 싫어서 튀어나왔어. 스물세 살인가 그때인가 와 튀어나왔어. 일찍 나와 돌아다니다가 날로 만나가지고 우리 집에서 한 일 년 이상 관상 교육을 받았어. 그때 한의학 박사들 받을 때 맹화섭이나 최석은 박사나 이런 한의사들이 경술년에 교육을 받을 때 이놈이 내 집에 있으면서 집에서 밥 먹고 갈 데가 없으니까 저 아버지가 있었지만 저 아버지가 일곱 번째 계모를 얻어가지고 여자가 그 뭐 볼라구나 남편 자식을 그렇게 나와가지고 고생을 하다가 나한테 있다가 관상을 배워가지고 어디로 갔냐면 외양선을 갔어. 저 사모아로 스물다섯 살인가 그래. 가가지고 이 사람이 관상을 아는 덕에 큰일로 해서 배 선원은 있는데 이 배가 좌초가 되었네. 큰 배가. 그러니까 선원들이 다 죽는다고 아우성을 친기라. 근데 이님이 선원들 얼굴 강을 보니까 걱정하지 마시오. 안 죽는다 우리는. 그 왜 안 죽는다고 하느냐. 상을 보니까 혈색을 보니까 전부 딱 살게 돼 있어. 잘 되게 돼 있어. 그건 지금 좌초가 돼가 죽을 판인데 안 그렇다 이 말이야. 그러니 안 그러니 그러고 상당히 그 논란이 많았다는 말. 그때 이제 우리 들던 모양이라. 나가 있다가 좌초가 됐는데 이제 들던 현상이던 모양이라. 좌초가 돼가 물이 나는 현상 같으면 이 큰일 났긴데 끼우뚱하던 개가 살살살살살살 사는 그래갖고 막 배가 막 나온 기라. 이놈이 그 길로 와가지고 어, 강원도 쪽으로 가서 자전거로 타고 다니면서 뭘 없느냐 하고 돌아다닌 거야. 고생을 무지무지 했어. 밥을 굶을 정도로 고생을 했어. 얼마나 고생을 했더니. 그래가지고 서른 살에 결혼을 하게 되는데 스물아홉 살 때 어떤 여자로 결혼을 해라. 내가 강제로 결혼을 하라고 옮기라. 결혼을 해가지고 참 고생을 하면서 우리 집에 오면 쌀도 한 대백이 두 대백이도 가고 뭐 요란기라. 그래갖고 성남에서 많은 가게방을 얻어갖고 장사를 했는데요. 관상을 봐요. 한번 그런 얘기했지. 관상바가 부재되다고. 손님이 그 제한을 나오는 게라. 관상 공개를 보는 이놈이 또 식상께게 부침 맛이 좋거든. 장사가 불티가 지내네. 그래갖고 그 밑에다 한 백 평 되는 슈퍼를 하나 해가지고 했는데 이, 삼 년 하다가 부자가 된 거예요. 장사 잘 되니까 주인이 나가라고 해. 정하기라고. 그래가지고 그 길로 낙농을 뛰어들었어요. 하다 보니까 재미가 온 거사 채버리고 식당을 했는데 이 수십억 부자가 돼본 게야.
식당을 했어요?
아무. 마흔아홉 살에 김이 되니까 앞으로 김이 무오 정수 아니야. 그 계통에서 해장을 해먹든지 하게 돼 있는 기라.
톡톡하거든.
지금 마흔아홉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응.
지금 현재가. 네.
기미대운 아니요.
예, 마흔일곱 살부터 기미대운서부터 조금 좋아지는 거거든요. 대운을 볼 적에는요.
갱신대운부터 불리했어. 살살 살살.
경신대운인데,
어려가대도 불리했어. 결혼을 시키는데 지 비급 때문에 여자는 희신대운이거든. 여자한테는 희신대운이야. 제 희신이야. 이놈은 비급 따블리 기신대운에 여자한테는 고기 희신이야. 백 퍼센트.
비급이 제 일 번이
그래서 결혼해야 마. 아, 강제로 내가 결혼시킨.
이게 대운에서 완전히 합의 들어버렸네. 예.
일조는 하면서 어머 금수 식상격에 대한 특성,
예.
예.
화토 식상격에 대한 특성, 안 그러면 월지 재문 재 관이무 간 대한 특성, 이거를 이제 얘기를 해요. 특성을 가지고 가죽의 해로가 어찌 나오면 어떻고 요거를 얘기해 준 거지.
근데 그 사주 개요를 그 쪼개야겠어요.
하나 만들어야 그만.
식상격도 다시 쪼개고 그래야겠어요. 쪼개서 써야겠어요. 연간이 상관이고 연시가 정의, 정의이지 않습니까? 그럼 이것이 어떤 작용을 하는 것인가?
근데 이 사람 비급 따블 대운에 극처하고 말이야. 여자 죽지 않겠어. 그런데 이 식상이 뿌리가 내려가지고 현재가 딱 백해야 있죠. 편재가 있잖아. 그럴 때 이게 극제 현상이 생겨가지고 신유 갱신 대운이 이십 년간 나쁘니까 이때는 부인하고 사별하고 이혼하고 해야 되는 대운이거든. 그런데 제가 한 마리 있잖아. 이게 식상이 두 마리에서 뿌리를 내리고 있지. 이러면 위험은 면하는 거야. 면하는데 그때 당시에 여자 사주가 가부들 사주 아닌 사람을 딱 만나주면 아무 일 없는 거야. 그러니까 똑같은 사주를 놔놓고 보면 말이요. 뭐 같을 것 같는데 한자 사이에서 엄청나게 다른 거야. 요놈은 더블유 비급이 돼 있잖아. 아까 그 사주는 더블유 비급 아니지. 그, 그놈은 말이야 공부만 한다고 말이야. 그것밖에 신경 안 쓰고 이놈은 엄청나게 고생을 한 거야. 굶주림에도 고생을 하고 부모한테도 버림받고 말이야. 아버지가 새끼 없는 쫓아낸 거야. 이 에피한테 누구니 얻어와가지고 계모한테.
B급 더블유 기신이 더 인간의 덕이 없네요.
더 인간도 없지 말고도 없지.
삼중으로 와가지고.
그러니까 자살하려고까지 다 해야지. 얼마나 고생을 했던지.